뭐 이분은 민주당이든 뭐 국민의힘이든 어느 쪽으로 정치적인 색깔을 표현하느냐, 뭐 안 되면 정의당도 괜찮아요. 뭐 하여튼 이분은 그런 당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박근혜 전 대통령 다시 돌아오나요?
안 돌아오실 겁니다. 그냥 조용히 사실 거예요. 왜냐면 이분은 무인일주인데 아마 뭐 박정희 전 대통령이 사주 보는 사람 뭐 누구누구 끼고 있던 것도 뭐 얘기 듣는 뭐 이렇게 저희끼리는 야사가 있어요. 그 사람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 참 안타까웠을 거예요. 뭐 제가 알기로는 이분 위에 아마 한 명이 더 있었는데 그 전처죠. 박정희 대통령의 전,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 전 부인 밑에 애가 하나 있어요. 그게 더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그분은 잘 안 드러나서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여기는 둘째고요. 그러니까 이분은 무인일주다 보니까 남자로 태어났으면 아버지가 원하는 정말 훌륭한 장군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군의 힘을 등에 업고 뭐 아버지와 비슷한 그런 업적을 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참 매번 설명을 드리지만 내가 받고 태어나는 명이 이, 이거라고 했잖아요. 사주팔자. 남자 여자도 아까 거기에 포함이 돼서 이렇게 종류가 있다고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이미 나한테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버린 거예요. 여자라는 그. 근데 이렇게 관이 세고 거기다가 이렇게 무토면 좀 뭐랄까 무심한? 되게 대범한? 그러니까 관, 자기가 관심 없는 건 관심 없는 거예요. 없는 거야. 뭐 그런 식으로 사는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해서 그 오십, 육십 대까지의 그 파란만장한 대운들을 다 뚫고 육십일 세에 무신대운이 딱 왔을 때 본인이 정말 그 관을 쟁취했다면 이분도 아마 뭐 독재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십 년 하시지 않았을까? 근데 문제는 이제 이분이 여자분이다 보니까 그 주변에 이제 들러붙어 있는 애들이 또 문제가 되고 본인이 또 특히나 넓은 무토다 보니 모든 걸 다 포용은 해주고 받아주기는 하지만 그걸 본인이 이렇게 구분해서 칠 거 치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이게 잘 안 돼요. 안 되다 보니 화기운도 좀 부족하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가 지금 이분한테 없는 거는 수화 두 개가 다 없는데 특히나 이제 수기운은 이분한테는 재성, 그러니까 친구, 네트워크 뭐 이런 거라서 어렸을 때는 조금 있었을 텐데 아마 이십 대 이후에 대학교 가고 난 이후에는 아마 거의 아버지 때문에도 그렇고 거의 공주님이죠. 공주의 생활을 하다 보니 주변에 친구가 필요했는데 그게 많지 않았던 게 좀 안타깝고, 그런 걸 좀 더 활용을 해서 본인이 그래서 그걸 통해서 관을 얻고 좀 뭐랄까 공부도 좀 더 하고 좀 대외적인 이런 활동들을 더 했다면 복귀를 할 수 있었겠지만 지금 이제 칠십 일, 원래는 이분이 육십 일, 칠십 일 대운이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하고 그 다음에 좀 잘 끝나고 했으면 오히려 더 그런 영향력 있는 뭐랄까 큰 정치인이 됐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미 이제 그게 끝난 마당에서 무토가 다시 움직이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무토는 그 이제 이 무토들의 특징인데 자기가 꽂혀서 막 이렇게 뭔가 하면 되게 추진력도 있고 잘하는 것 같지만 기본 성향이 좀 약간 게을러요, 무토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자기도 힘든 거예요. 그 막 치인 그 세월이 너무 힘들고 그 주변에 막 관심도 이제 피곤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쉬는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겨울잠 이런 타이밍이고 그거를 누가 깨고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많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든 활용하려고 애는 쓰겠으나 그게 쉽지 않고요. 그리고 그게 본인한테도 좋지도 않습니다.
영원히 안 나올까요?
네.
어, 기다리는 사람도 많을 텐데.
많죠. 많은데 힘들어요. 지금 힘들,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를 좀 쉬어야 되는 타이밍이라.
몇 년 정도 수감돼 있었죠?
거의 한 이, 삼 년? 더 길게 아마 있었을 건데.
지쳤나, 지칠만 해.
그럼요.
변기까지 뜯어서 해외 출장 다니다가 갑자기 교도소에서
더러운 변기에서 이제 볼일도 보셔야 되고 밥도 뭐 아무리 뭐 그렇게 사식 넣어주고 한다고 하지만 본인 먹는 게 딱 정해져 있을 텐데 그런 거 못 먹고 뭐 그러다 보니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
사식을 바, 밖에서 설렁탕 넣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다 거기 정해진 그걸로 빵 먹고 해야 되거든요.
네. 어떻게 아시죠?
그러니까는 뭐 아무리 이재용이다 박근혜다 그래도 조금 편의는 보, 봐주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슨 호텔급은 아닐 거잖아요. 그래서
그죠. 호텔급은 아닌데 조금 편의를 봐주지는 않을 걸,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봐준다고요?
매일매일 변호사들이 가서
네, 아, 그건 있지.
그러니까 뭐 깜빵에 있는 시간 되게 짧을 거예요. 돌아가면서 계속 뭐 면담하고 면회하고 면회하면 뭐 교도소장 방에서 그냥 뭐 차도 한 잔 마시고 뭐 잠도 좀 자고 일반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르게 아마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이미 그 사람들은 참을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런 거는 뭐 경험을 해본 적이 없을 테니까.
내가 낸데.
음.
그 궁금한 게 이제 최순실 그 사건 때문에 어, 박근혜 대통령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어, 저 사람은 바보다. 저 사람은 컨텐츠가 없다. 그래서 저 사, 저기서 다 해준 거다. 이렇게 하는데 사주상으로 좀 컨텐츠가 있는 분이에요? 저는 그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그게 여자라서.
이분이 남자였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분의 컨텐츠는 뭐냐면 파워, 칼, 군대 뭐 이런 거예요. 이분은 이제 무인일주인데 실질적으로 무인일주의 특성이 드러나기보다는 관이 너무 많아서 목이 이분한테는 관인데 그 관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어쨌거나 그 명예고 어디 올라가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당연히 이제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통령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셨을 거예요. 그건 이해가 가는데 문제는 그 관을 내 걸로 만들려면 어쨌거나 그 관이라는 건 나를 공격하는 또는 나를 어떻게든 뭐랄까 컨트롤하는 힘이다 보니 그래서 이제 너무 본인이 막 그 정해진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근데 무토니까 어쨌거나 그거를 받아들이고 극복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조금만 화가, 화기운이 뭐 어쨌거나 삼십 대, 삼십, 이분은 일 대운인데 삼십일 세부터 오십일 세까지 삼십 년 동안 화대운이 들어와서 그게 보충은 됐습니다만 그 보충되는 시기에 뭔가 다른 거를 더 하셨으면 오히려 더 크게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아까 그 얘기했던 이분이 가져야 될 컨텐츠라는 게 그런 남자다움, 또는 박력, 그 다음에 권력, 힘 이런 걸 오히려 보여줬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추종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추종의 면에서 대단하긴 하더라고요. 정말 그 한번 죽도시장에서 본 적이 있는데 뒷모습만 보고도 할머니들이 눈물을 흘려요. 그, 그런 게 아우라잖아요. 그런 것도 타고나는 거예요. 단순히 대통령의 뭐 총탄에 돌아가신 부모님을 둔 사람이라고 그렇게 아우라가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타고났어요.
이분은 그 아우라는 타고나진 않았는데 그걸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죠.
굉장히 스마트하다는 뜻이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뭐 막 최순실한테 휘둘려가지고 뭐 되게 바보 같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냥 자기가 받아준 거예요. 왜냐면 자기하고 친한 사람이 몇이 없어요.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오히려 그 사람 말고 더 좀 똑똑하고 훌륭한 그런 사람이 옆에 참모로 더 있었다면, 그리고 그 사람의 얘기를 더 듣고 뭘 했다면 오히려 목기운도 많으니까 괜찮아요. 우리나라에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어렸을 때 갇혀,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정해놓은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 만날 수 있고 자기가 마음을 털어놓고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의 범위가 대단히 좁아졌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결국은 이 사람을 이용해서 뭘 하려고 했던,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용해서 자기가 뭘 추구하다 보니까 어긋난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곁에 있는 최순실 같은 사람들이 인해 장막을 쳐서 이제 다른 사, 사실 뭐 이상돈 교수님이라든가 유명하고 엘리트인 분들 많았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던 건 거죠.
예, 그게 치명타죠. 음.
근데 이제 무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약간 무디고 넓은 땅이다 보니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를 모르진 않았을 거예요. 알았지만 그냥 냅두는 겁니다.
드라, 드라마 봐야 되니까.
음. 그 넓은 땅은 사슴도 뛰어놀고 토끼도 똥 싸고 나무도 크고 막 이런 거예요. 그걸 땅이 관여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 싫어하는 경우는 있죠. 예를 들면 이번에 튀르키예 지진 났잖아요. 땅은 그렇게 무섭습니다. 한번 움직이거나 성질 내면 믿을 신의 신자가 땅이기도 하고 그 신뢰가 되게 무너지기 때문에 그런 신뢰가 무너지는 상황이 오면 엄청나게 무서운 힘을 발휘하지만 웬만해서 그거 잘 안 벌어져요. 무토는. 그래서 그냥 받아준 거예요. 음. 자기도 편하고. 근데 이제 그게 조금만 좀 다른 방향이었으면 훨씬 더 잘 됐을 텐데 그게 좀 안타까운 거죠.
대통령이 될 사주였어요?
네, 이 정도 관이면 대통령 할만하죠.
묘심화 스님이라는 분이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과 탄핵을 둘 다 예측했다고 되게 유명하거든요.
네. 네.
탄핵도 예측이 될 사주였어요?
아니요. 그거는 본인의 이제 대운의 부침을 따질 때는 제가 볼 때 이분은 <clears throat> 육십일 세부터 팔십일 세까지 오는 삼십 년 대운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분의 그 운 때문에 탄핵을 받았다기보다는 결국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문제, 그리고 그 상대가 되는, 상대가 되는 이제 을목이 문재인 대통령이잖아요. 을목하고 아주 상극이죠. 특히 이제 땅이라는 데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땅이 갈라지니까. 그런, 그리고 지금 어쨌거나 이분이 열어놓은 세상이 을목인 사람들이 정치인으로 두각되는 세상을 열어놨어요. 그게 자기의 그 큰 넓은 땅에 다 받아주다 보니 을목들이 막 활, 활개를 친 건데, 원래는 이제 우리 을목은 그렇게 막 두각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풀이고 꽃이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대표적으로 을목인 정치인이 뭐 문, 문재인 전 대통령, 안철수, 이재명, 뭐 또 누가 있지? 안희정, 뭐 많아요. 그러니까 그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그런 을목의 정치인들이 우리나라의 대두가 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을목이 대두가 됐다라는 것 자체로 놓고 보면 그 운때에 아마 이분이 탄핵을 받지 않았나, 그것 때문에. 만약에 그때 그게 아니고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금의 기운의 사람들, 또는 뭐 토의 기운인 뭐 지난번에 조금 얘기했던 김영삼 대통령 같은 그런 전 대통령 같은 분들이 정치를 하고 있었다면 오히려 탄핵이 안 되고 오히려 끝까지 가고 더 정치적인 영향력을 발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 그래도 저한테 많이 이제 뭐 질문하시고 물어보셔서 답변을 드리긴 하는데 <clears throat> 사주라는 게 이제 어떤 한 사람의 그 명이 있고 그거에 따른 운의 변화가 있어서 움직이는 건 맞습니다만, 그걸 좀 더 정확하게 그리고 나한테 도움이 되도록 그리고 여러 측면에서 활용을 하려면 주변에서 돌아가는 상황들도 어떻게 음양오행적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나의 상대되는 사람 또는 나와 같이 협업하는 사람들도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그게 나에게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그 관계가 뭐 신살이란 건 외우기도 쉬우니까 뭐 써먹기는 좋지만 그게 작동하고 작동하지 않고를 판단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 뭐 이런 얘기하면 또 주변에 저랑 같이 이 업을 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겠지만 그걸 너무 단편적으로만 보고 막 얘기를 해버리면 그게 하나 얻어 걸리면 우와 이러고 이제 인기를 끌겠지만 그게 그 사람한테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같이 그 한국 정치사에 존재했던 뭐 삼김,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 뭐 노태우 전 대통령 이런 분들이 다 돌아가셨잖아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수명은 어떨까요? 오래 사실까요?
예, 이분은 오래 사실 겁니다.
왜냐면 빨리 돌아가시면 충격받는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아.
네네. 그것도 그렇고 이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육십일 세부터 일 대운인 그 삼십 년 대운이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는 그런 변동 변화가 크지 않고 본인이 그렇게 아프거나 뭔가 아마 관리는 되게 잘 하실 거예요, 스스로.
막 유명하잖아요.
관이 이렇게, 예, 이렇게 중중하신 분은 딱 시간 정해진 대로 딱딱 움직이기 때문에 뭐 구십까지는 뭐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되게 놀란 게 이명박 전 대통령도 수감되고 했잖아요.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을 위해서 막 광화문에서 집회하고 막 눈물 흘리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게 광화문 집회가 뭐 돈으로 움직인다 이런 얘기도 하지만 돈만으로 그 추운 데 나와서 저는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와, 그 사랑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마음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것도 사주에 타고난 거예요.
네.
도화?
아니요, 이분은 화가 없는데 어쨌거나 그 관이라는 거를 이분은 목이 관인데 그걸 얻었고 그걸 크게 얻었잖아요. 그러면 목생화 하듯이 그 화라는 인기가 그 관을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추종하시는 분들이 나이가 많으신 이유는 연예인인 거예요, 이분이 그 사람들한테는. 아, 뭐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도 뭐 김호중 막 콘서트 다니고 하시는 것처럼 그냥 박근혜 전 대통령 한번 보는 게 이제 자기 소원인 거예요. 막 가서 그리고 선물 주고 싶고 뭐 막 그건 거예요. 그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분들이 추종하는 거고, 그냥 이분은 그래서 가만히만 있어도 나와서 이렇게 인사만 해도 <laughs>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유명한 거 있잖아요. 대구는요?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한마디로.
한마디로 대구 난리 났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런, 그런 거예요. 그냥 이분은. 음.
원래 이제 가수면 노래 보러 가는 거고, 연기자면 뭐 그 연기하는 거 보러 가서 막 그 영화 같은 거 보고 좋아하듯이 하는 거지만, 이분은 그 자리 자체가 이미, 그러니까 그 관이라는 거 약간 자리기도 하니까 그 자리 자체가 이미 연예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토론회에 나와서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었던 거네요.
아, 네, 전혀 없습니다.
그냥 찍어줄 거니까. 근데 사랑하니까.
아, 네. 네. 무조건 찍어줍니다. 연예인인데 뭐. 음. 아무리 상대방의 뭐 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내가 김호중 팬인데 임영웅 팬이 뭐 하든 말든 난 상관없이 김호중 찍는 거예요. 그걸 뭘 왜 임영웅이 노래를 더 잘한다? 그러든 말든. 음, 그런 느낌.
그러니까 좀 그 마음이 이해가 되는. 왜 찍을까 이해가 안 됐거든요.
제가 이제 이 공부하다가 되게 큰 깨달음을 얻은 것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이분이 이제 관이 많아요. 보통 여자분한테 관이 많다 그러면 남자가 많네, 뭐 결혼 여러 번 하네, 뭐 온갖 뭐 이상한 얘기들을 하는데, 제가 이제 지난 한 뭐 거의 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공부하다가 되게 큰 깨달음을 얻은 것 중에 하나가 다자무자라는 거를 딱 깨달은 날이 되게 크게 좀 뭔가 배웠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건 없는 거하고도 같고요. 없는 건 또 많은 거하고도 같습니다. 어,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에너지라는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이렇게 항상 이제 우리가 시계가 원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영 시부터 해가지고 열두 시까지 이렇게 돌아갔다가 다시 영 시로 돌아가는 것처럼 없는 건 가장 많은 거하고 바로 붙어 있는 그런 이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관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그 관을 정말 말 그대로 다 어렸을 때부터 계속 쟁취하면서 살다 보니 남자가 있을 수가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서로 좀 정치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없어요?
네. 네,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옆에 계신 그 김건희 여사가 병화기 때문에 그분은 아마 뭐 한번 방문한 거는 알고 있어요. 근데 네, 뭐 잘한 건 알고 있지만 그 정도 수준이지, 이분을 아마 뭐 거기서도 얘기 듣겠죠.
네, 엄청 잘했잖아요.
이분을 활용하면 좋겠으나 이분은 지금 움직이지 않을 거기 때문에 거기에 에너지를 아마 낭비하진 않을 겁니다. 근데 맞기는 잘 맞겠죠. 이분은 토고 윤석열 대통령은 금이니까 토생금하는 측면에서 놓고 보면 만약에 이분이 본인을 지지하거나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도움을 준다 그러면 뭐 천군만마의 수준을 넘어서겠죠. 그러나 안 움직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의 블레싱을 받는 저기 보수는 완전히 <laughs>
대박 나는 거죠. 네.
근데 안 해줄 거라고. 아, 누구한테도.
네.
무토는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때 막 이제 대통령하고 뭐 하고 할 때 움직였으니까 그게 작용을 한 거지.
대선, 대선 투표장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남색 옷을 이- 입고 나타난 게 화제가 됐었어요.
맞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옷을 그냥 막 입으시는 분이 아니신 걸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난리가 난 거예요. 남색 옷을 입었다. 보수가 아닌 오히려 뭐 민주당 쪽으로 더 가까워질 가능성은 혹시 없는 건가요?
이분은 뭐 민주당이든 뭐 국민의힘이든 본인 어디로 가든 상관은 없습니다만, 왜 뭐 이분은 민주당이든 뭐 국민의힘이든 어느 쪽으로 정치적인 색깔을 표현하느냐, 뭐 안 되면 정의당도 괜찮아요. 뭐 하여튼 이분은 그런 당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내가 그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곳이 자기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받아줄 수 있는데 하고 뭔가 콜라보레이션을 하겠죠? 그런데 지금은 아마 그게 안 될 거고, 그리고 아까 그 옷을 예를 들면 아마 여러 가지 조언을 했을 거예요. 특히나 이제 국민의힘 그때 뭐 빨간색이었는데 빨간색 옷을 입으면 당연히 지지자들이 당 색깔과 맞고 하니까 좋겠죠. 근데 이분한테는 화기운이 들어와서 그렇게 해버리면 자기에게 관이 되는 이 목들이 다 글로 쏠려요. 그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을 키울 수 있는 남색, 그 다음에 물 쪽에 가까운 색깔을 입는 게 자기의 관을 더 키울 수 있다는 조언을 아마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좀 파란색 계통 이런 옷 입으셨을 거예요. 아니 생각보다 정치인이나 또는 재벌들이 그런, 그런 거 엄청 신경 써서 옷 입고 다 관리하는 거예요.
엄청.
왜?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은 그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이 가능성조차도 내가 컨트롤하고 싶은 거예요. 이런 명리학적인 가능성조차도 내가 컨트롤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조언까지 다 듣고 의사결정하고 판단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죠. 아, 저거 뭐 미신이야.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른 것도 관리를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 가지 경제 변수든 뭐 아니면 국가의 지금 방향이든 어떤 지금 계절에 무슨 계절이고 이런 것들 다 따지, 원래는 다 따질 수 있는 건 다 따져야 내가 정확하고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걸 무시하는 사람이고 그건 되게 거만한 행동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재벌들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돈을 많이 들여서 컨설팅도 받고 온갖 조언을 다 듣고 모든 정보를 다 파악하고 경제적인 것까지 다 파악하고도 또 이런 명리학적인 것까지 다 파악을 해서 갖다 놓고 거기서 의사결정하기 때문에 그걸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 여지를 다 차단시켜 놓고 결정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이깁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에 있을 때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에서 집어넣으신 장본인 아니에요?
맞죠?
근데 왜 집에 초대해서 얘기를 나눴을까요?
아마 그 수사할 때는 위에서 시켰기 때문에 그 금이 센 사람들은 특히나 그런 걸로 관을 가진 사람들은 위에서 시키면 자기가 하기 싫어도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본인의 입장도 있고 검찰의 입장도 있어서 한 건 맞겠습니다만은 막상 조사해보고 만나서 얘기해보고 이러니까 본인하고 생각보다 뭐 비슷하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뭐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니까. 음. 그거 뭐 남색옷 입어서 <laughs> 민주당 간다는 아니에요. 그건 그분이 본인의 관을 키우기 위해서 필요한 아마 뭐 그때 대통령 취임식 할 때도 뭐 오방색 뭐 이런 거 쓴 거 보면 그런 것도 얘기를 들어서 자신의 관을 더 강하게 만드는데 필요한 아마 색깔이라서 입으셨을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의 사주에서 아버지란?
아, 그게 참 이게 그거는 좀 안타까운 측면이긴 한데 아버지가 금이잖아요. 그래서 그 어머니인 육영수 여사 돌아가시고 나서 본인이 실질적인 퍼스트 레이디를 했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되게 좋았을 겁니다. 토생금 해주는 이런 받쳐주는 또 훌륭한 딸이 있고. 근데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아들이었으면 육사 가서 장군까지 시키고 본인의 후계자로 잘 키웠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자꾸 이제 그분도 이제 되게 옛날 사람이잖아요. 이미 돌아가셨고 옛날 사람이고 거의 조선 말기 때부터 활동하셨던 분이니까 그 남녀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너무 통제를 한 건 아닌가. 그래서 좀 더 좋고 훌륭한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거느릴 수 있도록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된 게 안타깝습니다. 좋기도 했겠지만 되게 부담스러운 존재였겠죠. 왜냐면 자기도 친구들하고 대학교 때 막 술 먹고 늦게까지 놀고도 싶고, 어? 그 다음에 뭐 미니스커트 그때 유행할 때니까 그런 거 입- 입고도 싶고 뭐 여러 가지를 했을 텐데 그런 걸 아예 못하게 차단을 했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무토니까 받아는 들였겠습니다만 그런 인간적인 기본 그런 경험, 그러니까 친구를 사귀고 또 연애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경험하지 못한 게 좀 안타까운 거죠. 그런 걸 경험했다면 훨씬 더 훌륭한 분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음.
한계가 온 것.
<laughs>